자, 오늘 본문 다시 한번 보실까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죽었던, 죽었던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저는 이번 목요일 날부터 죽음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목요일 날 저희 동료 목사님 어머님이 소천하셔서 용인에 다녀왔습니다. 금요일 날 되니까 또 동료 목사님 어머님이 또 소천하셨어요. 강서 중앙예식장에 다녀왔습니다. 오후에 되니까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장부교 권사님이 소천하셨어요. 금요기도를 마치고 저녁에 가서 임종예배를 드리고 오니까 새벽 한 시간 했습니다. 어제 입관 예배를 드리고 오늘 새벽 세 시에 고천에서 출발해서 안산에서 발인 예배 드리고 또 인천 가족공원에 가서 학원 예배를 모시고 그리고 왔습니다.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다 봅니다. 입관식 때 그 말씀을 인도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관 속에 들어가는 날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도 들어가고 나이 많은 사람도 들어갑니다. 특별히 제 바로 뒤에 순서에 집사님 한 분이었는데 아주 젊은 분이에요. 이제 아들이 초등학교 한 삼, 사 학년 영정사진을 모시겠는데 그 보니까 너무나 안타까운 아주 젊은 분이 소천하셨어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곁에 있습니다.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죽음은 우리가 가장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천국 환송 예배를 인도할 때마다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천국 환송 예배를 인도할 때마다 불신자가 돌아온다고는 사실입니다. 이번에도 예수를 믿다가 떠난 분들이 다시 돌아오겠다고 말씀하시고 그 둘째 아들이 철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는데 제가 한 달 전에 문병 갔을 때에 의식이 없어가지고 겨우 이제 의식이 소생됐을 때 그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철이야, 철이야, 철이야. 이 이름을 부르니까 그 철이 둘째 아들이 왔습니다. 와서 말을 못하세요. 눈에 보니까 눈물 한 방울이 고여있는 거예요. 다른 자식들에도 예수 믿으니까, 예수를 아니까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지만 이 둘째 아들은 예수를 안 믿으니까 그렇게 눈물로서 그걸 표시합니다. 그래서 장례 예배 때 그 얘기를 쭉 했습니다. 그래서 그 둘째 아들 저하고 몇 번 약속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제 아들, 딸 데리고 꼭 교회 나가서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그 살아있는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이 살아있는 꽃도 언젠가는 죽습니다. 살아있는 나무도 언젠가는 죽습니다. 다 죽음이 있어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는 이라고 하는 표현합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같이 말씀을 보십니다. 삼 절에서 칠 절까지 에베소서 일 장 바로 그 앞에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보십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십니다. 삼 절에서 칠 절까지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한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예수의 아버지가 누구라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는 누구냐? 그리스도입니다. 신령한 복 어디로, 어디로부터 오느냐? 그리스도로부터 온다고 했죠. 모든 신령한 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죽으셨습니다. 그 피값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피값으로 흠이 없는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 흘림이 없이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흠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혈로서 그 흠은 다 덮어주니까 우리가 흠 없는 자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 절에 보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이하 십삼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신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예수를 영접해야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영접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 사랑하는 자 안에서 누구입니까? 예수 안에서 그 말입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결론적으로 칠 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은혜의 풍성함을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구원받은 게 거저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은혜로 우리는 구속 곧 죄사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말씀하십니다. 예수의 피밖에는 죄사함을 얻을 수 있는 권세가 없습니다. 예수의 피로 곧 죄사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그는 그게 누굽니까? 예수, 예수. 그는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을 때에 우리를 살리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셨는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니까 죄를 짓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태어나서 보니까 죄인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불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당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아담에게 죄라고 하는, 즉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버려놓은 것, 그것이 불순종입니다. 아담이 그 죄를 몰고 왔습니다. 그래 둘째 아담이신 예수는 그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죄는 우리 모든 사람이 다 죄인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에요. 그러면서 그 죄값은 뭐냐? 육 장 십삼 절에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죽음입니다. 그 죄값을 해결하지 못하면 영원한 죽음의 세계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두 번 태어나고 한 번 죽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한 번 태어나서 두 번 죽는 것이 예수 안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난 그 생명이 있습니다. 이 생명을 비오스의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육적인 생명입니다. 두 번째 받는 생명은 예수 안에서 얻는 생명입니다. 예수를 믿어야만 그 생명을 얻어요. 그 생명은 조에의 생명입니다. 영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죽어도 다시 사는 복입니다. 이것이 영생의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두 번 태어나요. 근데 죽음은 한 번이에요. 죽음은 잠자는 자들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잠자는 자들. 그래서 한 번 육신적인 죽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은 그대로 하늘나라에 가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한 번 태어나고 두 번 죽습니다. 육신의 죽음이 있고 그 죽은 후에는 지옥으로 갑니다. 둘째 죽음이, 둘째 사망이 있다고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 문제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죄 문제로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전에 불렀지 않습니까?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예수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우리는 찬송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느니라.
아멘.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느니라. 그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 죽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이것을 믿느냐. 그러니까 부활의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부활의 생명은 우리를 살리는 생명입니다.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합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죄를 사해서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만 그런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죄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한번 사람은 태어나게 되지만 이제 반드시 죽게 되는 것이고, 죽은 다음에는 그 죄 문제 때문에 우리는 결코 자유롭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 살면서 예수를 잘 믿는 것이 최고의 복이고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것이 최고의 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신령한 모든 복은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피랍토마톤이라는 말인데 sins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sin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 죄라고 하는 영어 표현에 보면요, 그 sin이라고 하는 S I N이라고 하는 말인데 한 가운데 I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죄예요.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죄란 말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야 되는데 예수 믿고도 내 뜻대로 사는 거예요. 이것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말은 또 다른 말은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말은 과녁을 향해서 활을 쏘았는데 과녁을 빗나갔다 그런 뜻이에요. 과녁에서 빗나갔다. 이것이 하마르티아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천국 가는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대로 살면 다 천국 갑니다. 말씀대로 살면 다 천국 갑니다. 믿음으로 살면 천국 갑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길에서 말씀을 해서 떠나면 그것이 죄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죄입니다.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것은 과녁에서 빗나가는 것을 하마르티아라고 말합니다. 그 죄는 바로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지 않고는 하늘 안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죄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수의 피로 죄사함을 받아야만 하늘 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로부터 해방입니다. 예수 믿으면 죄로부터 해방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축복인 삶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허물로 죽었던 우리 이렇게 표현합니다. 피랍토마라고 하는 말이에요.
여기는 신학자들이 몇 가지 죄와 허물에 대한 연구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빈센트라고 하는 그 유명한 신학자는 죄는 뭐냐? 일반적인 과오다. 허물은 뭐냐? 특수한 것이다. 구체적인 죄를 말하고 있다. 두 번째 어거스틴, 이 성자 어거스틴은 그렇게 논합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뭐냐? 고의성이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고의성이 없고 부주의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초대교회 유명한 제롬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죄는 실제 행동죄라고 말하고 또 허물은 생각 속의 죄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죄와 허물을 이렇게 구분합니다. 근데 사실은 죄나 허물이랑 비슷해요. 이 허물이라고 하는 것을 보세요. 우리 교재도, 어, 주보에도 나왔는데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과실, 허물, 범죄, 더 나아가서는 불순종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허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은 사람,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었던 우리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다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죽었던 우리예요. 근데 예수를 믿고 나니까 이 허물과 죄로부터 살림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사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삽니다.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자의 삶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살리셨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 다 같이 보세요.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을 일컫는 모든 이름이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나를 살리신 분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나를 살리신 분은 뭐 예수님이신데 예수님 어떤 분이시냐? 모든 통치자보다도 모든 권세자보다도 모든 능력자보다도 모든 주권자보다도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까지도 예수의 이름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권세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모든 이름이 뛰어난 이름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병고침을 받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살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예수예요. 탁월하신 예수예요. 그 예수를 지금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예수를 만물의 교회로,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의 머리는 바로 예수예요. 교회를 통치하신 분이 예수요. 교회를 다스리는 분이 예수요. 교회가 살면 나라가 살고, 교회가 살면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면 내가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생명은 교회 안에 있다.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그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그래서 이 교회는 예수 충만, 성령 충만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대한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 특권을 다섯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 첫째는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에게 특권을 주셨는데 그 특권이 뭐냐? 첫째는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요 구원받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삽니다. 구원을, 구속의 은혜를 찬양하며 삽니다. 우리가 오늘 보면 구속의 은혜의 찬송을 쭉 불렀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불렀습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구속의 은혜. 그래서 요한 사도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입니다. 아들이 있는 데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기록함은 너희 속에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입니다. 죽어도 다시 사는 것이 영생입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는 그 영생의 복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영생의 복은 아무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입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에게 자녀의 청구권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구하라 얻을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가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는 열릴 것이니. 자식이 아비에게 좋은 것을 달라고 하면 좋은 것을 주건만 하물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너에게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청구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데 그 응답의 기쁨은 충만함이라. 기쁨이 충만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의 청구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에게 수호 천사권을 주셨습니다. 시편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치고 주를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를 둘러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히브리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을 받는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는 것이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다시 말하면 천사는 우리를 지키시는 분, 천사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천사가 높습니까? 성도가 높습니까? 이런 질문을 좀 그, 거시기 하지만 우리가 정확히 보면요, 천사에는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누구에게 있습니까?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물을 자를 성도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사는 성도를 섬기는 수호천사라고 하는 것이에요. 천사를 부릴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마귀의 추방권입니다. 예수님께서 칠십 인의 제자를 파송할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원수의 모든 능력과 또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누구에게? 예수 믿는 우리에게 주었단 말이에요. 모든 마귀의 권세, 마귀를 꺾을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지니라. 하나님께 복종할지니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는 것이에요. 그 마귀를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마귀의 추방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마지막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권을 주십니다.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것이 그들에게 무엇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그 복을 주시는데 뭐 만물을 통치하는 통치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십이 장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땅의 모든 족속이 누구로 말미암아? 성도로 말미암아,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축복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요한 사도는 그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축원하는 말씀이에요. 영혼이 잘되는 것이 최고의 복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가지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의 이 자녀됨을, 자녀됨의 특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복음 어떻게 증거할 수 있습니까? 오늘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것이 복음 전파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셔야 돼요. 성령이 임하시지 않으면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전도해야지, 영혼을 구원해야지 됩니까? 잘 안 돼요. 그래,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성령께서 전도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전도하게, 생명을 걸고 선교하게 만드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너에게 임하셔야 된다. 너에게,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전장례식장마다 맨 마지막에 그 설교를 합니다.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가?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들어야 됩니다. 이런 믿음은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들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믿음이 자랍니다. 모든 생물들 보세요. 자랍니다. 물을 주니까 자라요. 물 안 주면 죽습니다. 물은 뭐냐? 생명과도 같은 것이에요. 복음은 뭐냐? 생명과도 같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누구를 믿어야 돼요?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다 같이 암송하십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고 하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예수를 믿지 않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것이에요. 세 번째는 회개하는 것입니다. 오늘 학원 예배를 드리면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이요, 부모가 우리 곁을 떠날 때 제일 많이 우는 사람이 누굽니까? 상주들이에요. 그리고 큰딸이 그렇게 울습니다. 내가 어머니 살아계셨을 때 잘하지 못한 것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계속. 살아계실 때 잘했어야 되는데, 살아계실 때 잘해, 잘해야 되는데, 이것이 정상적인 사람의 윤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는 사람은 회개하라 이렇게 명령하세요. 회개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메타노미아예요. 내 뜻대로 살아갔던 내 인생을 이제는 내 뜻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돌아서는 것입니다. 돌아서는 것이 돌아서는 것이 회개입니다. 여러분, 탕자가 돌아올 때, 아버지 품에 돌아올 때 그 탕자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신 것이에요. 우리는 모두가 다 탕자와 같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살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메타노미아, 이것이 회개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회개의 영을 하나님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저는 늘 그 말씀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살아서 사는 것은 잠시 잠깐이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질문하는 것이 있다. 너는 세상에서 무엇을 하고 왔느냐? 이 질문을 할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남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일한 것밖에 남는 게 없어요. 오늘도 지금 이제 오후에 가서 부미를 인도할 텐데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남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심겨진 것만 남고 하나님 앞에 일한 것만 남습니다.
저는 그 고 장보기 권사님 저희 길을 떠난 지가 한 이십 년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 그분이 평생 동안 제가 죽으면 목사님 장례를 집례해 주세요. 근데 그분이 여성교 회장할 때 지금 여성교 회장님과 똑같이 헌신하셨던 거예요. 우리가 겨울에 김장을 합니다. 김장을 하려면 그때만 해도 영등포 시장에서 영등포 시장에 가서 교회차를 가지고 갑니다. 배추를 한 봉고차를 가득 실어요. 가득 실어가지고 거기 싣고 와가지고 그분이 거의 다 김장을 합니다. 배추 속 가르고 또 저녁에 오면은 새벽에 새벽 예배 조금 일찍 나오셔가지고 전부 다 그걸 뒤집어요. 절여, 소금에 절여. 그리고 이제 김장을 하곤 했습니다. 그분이 서른다섯에 홀로 되셨어요. 남편이 먼저 일찍 가시고 서른다섯에 삼남매를 낳아서 기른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은 서른다섯 살 때부터 예수를 믿기 시작해가지고 예수님을 신랑 삼고 사셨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그렇게 일주일이면 며칠 옵니다. 며칠. 일주일에 평균 열 번 이상 오실 거예요. 그렇게 충성하던 분이세요. 그래서 그 자녀들에게, 그 손자들에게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 외손자에게 그대로 들어가더라고요. 그 외손자도 우리가 얼마나 충성하는지 몰라요. 외손자, 그 손, 손, 손녀의 남편은 그 교회에서 회장을 하고 있고 아주 잘 섬기는. 그러니까 외조부의 신앙 그대로 본받아서 충성하고 또 그 외손자가 또 자녀를 낳았어요. 그 사 대까지 모셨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제가 오늘 학원 예배 드리면서 영정사진 앞에서 권사님 하늘나라에서 다시 봅시다. 그리고 왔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늘나라에 가서 다시 만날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늘나라에서 다시 만나는 사람들이 이 땅에 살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좀 전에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 다섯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특권을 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며 사는 것이에요. 생명을 전하며 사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어떻게? 나를 통해서 한 생명이라도 구원자가 있게 해달라. 있게 해달라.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 내 평생 살아가면서 내가 전도한 사람이 몇 명이냐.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나를 통해서 전도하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생명이 얼만큼 살아남느냐. 이것을 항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유월 십칠일 날 우리가 또 미얀마에 갑니다. 미얀마에 가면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제가 어느 날 꿈을 꾸는데 제가 천국에 갔습니다. 천국에 갔더니 나도 모르는 어린아이들이 쫙 있어요. 하얀 사람도 있고 검은 사람도 있고 노란 사람도 있고 다 있어요. 어린아이들이 쫙 그 아이들이 반기는 거예요. 목사님 그때 우리 교회 와서 설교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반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면 하나님께 한 영혼이라도 전도한 사람, 그 사람이 가장 큰 상을 받는 것이에요. 그 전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입니다. 명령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전도의 삶을 잘 감당해서 나를 통해서 영혼을 살리는 귀한 역사가 매일매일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초청 찬송을 부르십니다.
아멘.